This could be us. So back to what I was saying. Could, could, could be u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주쟁이입니다. 어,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백포 블러드라는 게임인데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레프트 포 데드 그 운영팀, 제작팀, 예, 그쪽에서 만든 거라고 하네요. 뭐 게임 플레이나 뭐 캠페인 뭐 등등 여러 가지가 tutorial이 있는데, 어, 그런 건 다 그냥 일단은 다 skip하고요. 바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일 다시 일 재기. 저는 뭐 활력재생, 데미지, 데미지 저항, 지원용 inventory가 있는데 전 데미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ocked and loaded.
이거는 그냥 튜튜 때 뭐 해보라 해서 한, 한 거고, 이거 초보자 기본으로 가겠습니다. 캐릭터가 분위기 있죠? 오염카드, 청소부가 네 번 이하로 무력화되고 레벨 완료하기, 추가 생명 일과 체력 오를 얻었네요. 이 카드는 passive입니다. 거의 passive라고 보시면 돼요. active는 거의 없어요. 이런 지금 방금 선택한 게 근접이면 원래 주먹질을 해야 되는데 칼을 쓰죠.
All right, collect your breath, collect yourself. Then let's get out of here.
요런 거 정도?
Rover two, this is Hope one.
저는
Do you copy?
This is Rover two to Hope one.
뭐 여기 처음 시작할 때
Over.
Need all cleaners back at the Ville.
근접도 있고 shotgun,
Pronto. Hard copy?
We're on our way.
저격소총, 기관단총, 에스엠지가
Hope one out.
Well, you heard the general.
있는데 이제 각각, 각각 뭐 어디서 듣기로는 역할을 분담을 해서 뭐 서로한테 탄약도 나눠주고 약간 몰아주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한다고 하네요. 아, 잘못 썼어요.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ay alert, stay alive.
이게 좀비인데 여기선 ridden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이렇게 동전도 farming해야 돼요. 아까 전에 상점 이용할 수 있듯이 강화가 되면 살 수가 있어요.
Pipe bomb!
여러 가지.
Just what I wanted.
피닉스, 유엠피.
S M G!
초반에 총을 안 사도 됩니다. 뭐 사는 게 있긴 한데
Need to find a good vantage point. See how bad it is. Fuck!
보시면 map 되게 잘 만들었죠?
Hold up.
최대 체력일 때 사용할 수 없습니다.
Ammo!
일단은 조작감은 진짜 그냥 여느 F, 에프피에스 게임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뭔가 되게 재밌어요. 소리가.
Hey, dickwad, watch where you're shooting!
어우, shit!
Ugh, I've always wanted to bathe in garbage and bees.
Exploder. Boomer인가? 퍼집니다. 일단은 계속해서 쭉쭉 진행해 볼 텐데 farming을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Over there. Over there.
날 왜 쏜 거야? 에이치피 탄약 먹어주고요.
I'll take this.
긴 배럴.
Bandages here!
뭔 소리야?
Shit. I'm sorry, Ren. Come on.
저쪽에서 막 소리 지르는데?
We need to keep moving.
이게 좀비를 보시면은 가운데 빨갛게 약점이 있어요.
S M G!
그거를 쳐주면 뭐 피가 더 많이 달고 경직 상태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This is going to be messy.
이쪽에도 오지만 이쪽에도 오기 때문에 저긴 애들한테 맡겨주고. 어휴, 아, 우리 팀이구나. 자, 보이시죠? 가운데.
Like a baboon's ass, it smells twice as bad!
Bandages here.
자, 요렇게. 좀 아쉬운 건 지금 탄창이 좀 아쉽네요.
Tall boy!
아, 톨보이 떴습니다. 이거 오른쪽 강력한 팔로 공격하고 stinger 막 날아다니면서 지금 뭐 침 같은 거 뱉죠? 약간 spitter와 헌터 느낌입니다. 레포데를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이제 게임을 해봤던 분들은 익숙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메타는 다르지 않습니다. 거의. 근접샷. 일반 좀비도 headshot 그런 게 이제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Nope. Locked.
근데 이제 레포데 투까지는 특수 좀비라고 부르는데 여기선 돌연변이라고 부릅니다. 찌르고 찌르고 이렇게. 위엔가? 화살표는 이쪽이네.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 화살표 있네요. 아, 이 친구가 여기 문을 떨어졌구나.
여기서의 좀비들은 어, 일단 뛰지 않습니다.
Mm-hmm.
천천히. 뭐야, 저기 앞에 들린다 뭐.
Well,
아, 이거 여기서 터지면 안 되는데. 자, 앞으로 몰려온다고 하죠. 이게 까마귀라는 특수한 장치가 있는데, 뭐 알림문이라든지 좀비를 불, 불러들이는 요소들이 좀 있습니다. 자, 천천히.
Uh, fuck.
지금 저렇게 마크가 뜬 거는 팀원이 Q를 몹한테 마킹을 찍을 수가 있어요. 배틀그라운드나 이런 거 해보신 분들은 익숙하실 텐데,
Need to reload.
단축키 Q로 뭐 설정하기 나름이긴 해도 기본 세팅으로 보시면 네, 마킹 남길 수 있습니다.
Stick to the center and you'll be fine.
그럼 계속해서 그 좀비의, 아, 잠깐만, 저 어떻게 해야 돼?
Ammo here.
밑으로 가겠습니다. 위에 새가 있어가지고
all in one piece? Good. Let's get back on track.
저는 최대한 이제 플레이를 좀 몰입을 하면서 할 거기 때문에 괜한 위험을 무릅쓰고 플레이하겠습니다. 안 가도 될 곳 가고. 샷건. 그죠? 여기에도 템이 있어요. 보면 신기한 게 라이트가 어두운 곳에 들어오게 되면은 자동으로 켜집니다.
Just what I want.
신기하죠?
Stinger.
길이네요.
There.
톨보이, 얘는 어깨 오른쪽 뒤에 잡아주고요. 어, 거기서 뭐해, 홀리야. 얼로 올라.
A R here.
Ugh, careless.
또 왔네? 어, 굳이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S M G here.
돈 말고는. 오우, 예.
Thanks, Mom.
Reloading!
익스플로더랑 되게 외관이 비슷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뒷면에만, 앞면에는 없고 약점이 뒷면에만 있는 애들이 있어요. Safe house. 일단 첫 단계는 쉽죠? 이렇게 clear 하였습니다.